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이 거리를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바람처럼 지나가는 짧은 인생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반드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받고 죽음 이후에 들어갈 천국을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여러분들은 소중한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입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꼭 돌아오셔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 가운데서 복을 받고 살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천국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하나님 만나지 못하고 천국을 준비하지 못한다면 그 인생은 어리석은 인생이라고 성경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기록을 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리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언젠가 몸이 죽어야 됩니다. 그러나 몸이 죽는 것은 그것이 끝이 아니고 몸이 죽는 순간 사람은 하나님 앞에 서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심판의 내용은 천국에 들어가느냐 지옥에 들어가느냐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지옥에 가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함을 입으신 소중한 분들이기 때문에 몸이 죽어서 절대로 지옥 가시면 안 되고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 그 영원한 천국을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하나님 만나서 복을 받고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길은 단 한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어주신 예수님, 삼 일 만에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의 구속주로 믿어야 됩니다. 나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나의 이름표를 가슴에 달고 십자가 위에서 죽어주신 예수님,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믿는 그 행복한 순간 모든 죄를 용서받습니다. 죽었던 영이 살아납니다. 구원을 얻게 됩니다. 천국을 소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만나서 복을 누리며 살게 되고 몸이 죽는 그 행복한 순간 하나님이 그토록 기다리시는 그 영원한 천국, 눈물이 없고 슬픔이 없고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는 그 천국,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히 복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